안녕하세요. 와우넷 파트너 신현식입니다. 네. 엠케이전자를 사야 하는 이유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. 자, 엠케이전자는 시가총액이 한 천이백억 정도 되는 회사고요. 근데 주가가 이제 팔천 원에서 오천 원까지 빠졌다가 오늘 밑꼬리를 달고 좀 올라오는 모습입니다. 어, 엠케이전자 같은 경우에는, 어, 네, 엠케이전자 같은 경우에는 반도체 패키징의 핵심 부품, 본딩 와이어 및 솔더본을 생산하는 업체예요. 네. 자, 근데 여기서 이제 되게 중요한 게 이제 반도체 본딩 와이어. 네, 요게 시장 점유율 일 위입니다. 네, 세계 시장 점유율 일 위 회사고요. 그 엠케이전자 같은 경우에는 이제 본딩 와이어 쪽에 시장 점유율 일 위인데 경쟁 업체들이 있습니다. 덕산 하이메탈 뭐 이런 경쟁 업체들이 있는데 이 본딩 와이어가 지금 좀 수혜를 받고 있습니다. 코로나십구 때문에 이 본딩 와이어 업체 및, 어, 솔더본 업체 경쟁 회사들이 예, 중국 쪽의 공장을 좀 많이 갖고 있죠. 근데 이 코로나십구 때문에 중국 공장 쪽에 폐쇄가 되면서 오히려 이 엠케이전자가, 어, 물량 수주가 증가가 되고 있습니다. 네. 중국 경쟁사의 중국 공장뿐만 아니라 동남아 쪽에서도 코로나십구 확산에 따라서 오히려 엠케이전자 같은 경우에 수주 물량이 좀 늘어나고 있다. 네, 그 다음에 본딩 와이어 쪽에 세계 점유율 일 위, 그 다음에 솔더본 쪽은 삼 위입니다. 네, 세계 시장 점유율 삼 위고요. 어, 이 회사 같은 경우에는 이천십구 년도에, 이천십구 년도 매출이 삼천오백억 정도였고요. 이천이십 년도에는 약 사천오백억으로 예상이 되고 있으며, 어, 코로나십구에 따라서 오히려, 어, 실적 부분이 악화되기보다는 경쟁업체의 공장을 잠시 닫으면서 오히려 매출이 좀 증가가 되고 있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요. 그 다음에 이제, 어, 이 엠케이전자 같은 경우에는 파이브지를, 파이브지 쪽을 생각하셔야 됩니다. 왜냐하면 이 파이브지를 통해서 에이아이나 사물 인터넷, 네, 이런 쪽에서의, 어, 수요가 좀 늘어날 수 있기 때문에 파이브지 쪽의 성장성이 커지면, 네, 비메모리 반도체, 네, 이쪽에서의 성장성이 커지기 때문에, 어, 반도체 핵심 본딩 와이, 와이어 쪽의 매출도 증가가 될 수 있다. 뭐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. 그래서 그 다음에는, 어, 세 번째로는 이 엠케이전자를 사야 되는 이유는, 어, 지금 이제 파이브지에 따라서 서버의 디램, 네, 수요가 증가가 됩니다. 네, 이 수요가 증가가 되면, 네, 엠케이전자의 실적 부분도 상당히 개선될 수 있다라는 관점입니다. 그래서 요 세 가지 관점에서 엠케이전자를 사야 됩니다. 그리고, 어, 실적을 한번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엠케이전자는 한 매출액이 한 육천억 정도 됩니다. 그죠? 늘어났죠. 지금 보시면 칠천억으로 늘어났고 올해 매출 더 늘어납니다. 그리고 지금 기말 현금 자산이 천이백억 갖고 있습니다. 네, 시가총액이 천억인데, 네, 시가총액의 만큼, 네, 현금성 자산도 갖고 있고 코로나십구에 따라서 오히려 반사 수익을 얻는다. 네, 그런 관점에서 좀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네, 차트를 좀 보겠습니다. 차트 흐름을 보시게 되면 지금 육천삼십 원 정도 되는데, 이런 주식들은 지금 시장에서 소외됐어요. 그죠? 어, 석유 관련 업종, 그 다음에 정치 관련주, 그 다음에 코로나 관련 치료주에 따라서, 어, 이 주식이 소외됐긴 하지만, 어, 이제부터 지수가 이제 고가권에 올라오게 되면 이 엠케이전자 같은 주식들은, 네, 상승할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요. 그래서 이상, 어, 이 엠케이전자를 사야 되는 이유를 좀 말씀을 드렸습니다. 자, 그리고 이제 신현식의 신프로 추천봇, 네, 요거를, 어, 제가, 어, 그 여러분들한테, 어, 일주일 체험권, 체험권 일주일 체험권을 드릴 겁니다. 어, 이 신프로 에이치티에스는 추천봇이 있고요. 추천봇, 그 다음에 검증이 있습니다. 네. 그래서 유튜브 요 아래쪽에, 네, 유튜브 요 아래쪽에 단톡방 링크를 제가 걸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이 링크에 들어오셔서 네, 어, 사월 구일 날, 네, 사월 구일 날 일주일을 사용할 수 있는, 네, 그런 일주일 사용 쿠폰을 무료로 배포를 해드릴 예정입니다. 자, 신프로 에이치티에스의 성과를 잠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. 네, 신프로 hts 성과는 삼월 삼십일부터 삼월 사일까지 네, 세 개를 매매해서, 어, 백 퍼센트의 확률이 나왔고요. 그 다음에 삼월 십팔일부터 이십사일도 승률이 백 퍼센트가 나왔습니다. 네, 그죠? 그 다음에 이십사일부터 삼십일까지도 이렇게 승률이 좀 나왔고요. 승률이 좀 백 퍼센트는 아닙니다. 맨날 백 퍼센트는 아니고 확률이 약 한 칠십 퍼센트 정도 그 이상 됩니다. 그리고 이 신프로 에이치티에스의 추천은, 어, 단타 매매, 네, 단타 매매에 최적화되어 있다라고 좀 말씀드리고, 가입 문의는 요 밑에 공일공 이이일오 육삼육공으로 좀 전화 주시면 되고요. 그 다음에 유튜브 아래 링크에 단톡방 링크를 걸어 놓도록 하겠습니다. 거기 들어오셔갖고 무료 배포, 네, 요 무료 배포 프로그램을 일주일 동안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자, 이상 와우넷 파트너 신현식이었습니다.